사촌 동생이 왔는데요. 강아지들이랑 놀고 있어. 근데 나 너한테 할 말이 있어.
왜?
나 머리 좀 감겨줘.
장난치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이건 머리 너가 감겨줘야 돼.
내가 왜?
어?
언니의 기름진 머리를 내가 어떻게 감겨줘?
야, 너 한 번도 태어나서 언니 머리 감겨준 적 없지?
언니!
<laughs>
오늘 아빠가 나한테 단단히 말했어.
뭐라고?
이상한 짓 시키지 말라.
<laughs> 빨리 머리 감겨줘.
아니, 이모! <laughs>
이모는 왜 불러? 너 진짜 맞고 싶어, 언니한테.
내 누군 줄 아나? 에?
야, 내가 너 어렸을 때 똥기저귀 다 갈아.
뻥치지 마! 우리 아빠가 언니 똥기저귀 다 가르치웠잖아. 언니 오줌 닦이고.
야, 내가 네 어렸을 때, 어?
뻥치지 마!
진짜야, 니네 이모한테 물어봐.
우리 이모?
너네 <laughs> 엄마한테 물어봐.
우리 이모는 <laughs> 당신의 어머니시잖아.
내가 네 어렸을 때 내가 네 똥기저귀 다 갈았어.
이모 자꾸 <laughs> 거짓말 쳐요.
내가 네 업고 댕겨서 진짜야. <laughs>
말고라.
내 누군 줄 아나?
이렇게 무서운 언니예요.
아니, 너 언니를 위해 뭘 했어? 언니를 위해 오늘은 머리를 감겨야 돼.
진심이야?
그럼 진심이지. 자, 일단 화장실로 오세요.
헐. <laughs>
<laughs> 홀이라니.
오자마자? 이렇게?
양말 벗어.
헐. <laughs> 진짜. 아니, 나, 와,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. 아니, 언니.
아, 왜 자꾸 날 불러?
아니, 왜 내가 해줘야 되는 거야?
왜라는 건 없어. 아, 머리를 감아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요.
아, 귀찮은데 왜 날 시켜?
<laughs> 너 언니한테 그렇게 말도 꼬박꼬박 할 거야?
진짜 꼰대 꼰대
내 누군 줄 아나? 에?
어머, 어떻게 언니한테 꼰대라고 할 수가 있어? 너 그러다가 언니 이빨도 닦여달라고 한다.
그러면 손절할 거야.
최악이지? <laughs> 언니 머리 감겨줘. 언니 머리 안 감은 지 3일 됐어.
아, 미친 거 아니냐고. 왜 나한테 시키냐고.
이거는 너 이거 어디 가서 자랑해야 되는 거야.
뭐 어디 가서 누구한테 자랑해.
너 친구들한테 자랑해.
아, 저 오자마자 별걸 다 시켜.
원래 오자마자 정신없을 때 시켜야 되는 것이요.
이모.
아, 이모 부르지 마.
이모 자기.
조용히 해.
얘 쫓아내줘.
응. 자,
진심이지? 언니 그게 아니래.
진심이야. <laughs> 머리 왜, 머리가 왜?
너무 떡진 거 아니야, 여기가.
그러니까 네가 감겨줘야지.
아니, 누구 보고 있어?
빨리. 너 여기 들어가고 언니는 여기 이렇게.
잠깐만, 나 그럼 머리끈 좀 줘.
너 왜?
아, 지금 미친 거 아닙니까?
아니, 왜? 아, 근데 여기가 축축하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줘야겠네.
아, 진심이야?
야, 언니 머리 잘 감겨야 돼. 언니 지금 너무 힘들어.
알겠어.
언니 아프잖아.
제가 잘 감겨드릴게요. 얼굴에 물 들어가도 몰라요. 아셨죠? 어머, 어머. 아이, 뭐야.
기다려야 돼.
알겠어, 기다리고 있어.
그리고 언니는 저거 트리트먼트, 우유 트리트먼트 있지?
뭐라고? 이거? 이거? 이거?
그거로 여기 밑에를 포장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해야 된다?
뭔 소리야?
그러니까 여기 밑에다가 트리트먼트를 발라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 해야 된다고.
아. 아니, 이렇게 착한 사촌 동생이 어딨어, 진짜.
빨리 물 온도를 적당히 잘 맞춰. 아.
따다져. 아니, 언니 지금 언니 붙임머리 했잖아.
어, 죄송해. 아, 그러니까 잘 하라고.
난 몰라, 진짜. 막 할 거야. 아, 나 이런 머리 처음 감겨봐. 아, 진짜 태어나서 동생 머리도 감겨, 엄마 머리도 감겨본 적이 없는데. 나 오늘 아빠한테 다 말할 거야.
야, 이러지 마.
빨리 눈 가려!
<laughs> 왜? 꼴도 보기 싫어?
나 부담스러워. 아, 진짜 내가 미치겠네. 아니, 뭐 어떻게 하라고? 아이, 어머.
야, 잘해.
<laughs> 나 무슨 신데렐라 같아. 언니, 편안하신지요?
어? 어.
<laughs> 얼굴 가리면 <laughs> 동방구선에. <laughs> 내가 이런 짓까지 해야 돼?
이런 짓이라니, 이거는 얼마나 은혜로운 거야.
<laughs> 도와주세요. <laughs> 나 좀 살려줘. 어느 정도만 하면 돼?
이거 이제 놔두고 이제 머리를 감기라고.
아유, 진짜.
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
아, 진짜 가지가지해, 진짜. 아, 진짜. 아, 미치겠어. 언니, 어머, 이거 뭔 냄새야?
뭐?
언니, 언니 머리 제대로 씻고 다니고 뭐 며칠 만에 감는 거야?
어? 아, 3일밖에 안 됐어.
솔직히 얘기해.
야, 빡빡 좀.
3일이야?
<laughs>
아, 도와줘.
빡빡 좀 긁어봐.
아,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진짜. 와, 진짜 이 세상에서 나만.
조용히 하고.
이씨.
뭐? 야, 빡빡. 너 미용실 안 다녀봤어?
빡빡 하고 있잖아.
빡빡하라고 간지럽다고 3일에 한 번 감는 이유가 뭔데?
왜 3일에 한 번 감는데?
처음 감을 때 빡빡 깨끗하게.
언니, 목 들어봐.
목을 내가 들어야 돼?
<laughs> 아, 나 이런 거 못해! 이거, 아, 언니.
어?
<laughs>
야, 거기 긁어봐.
여기?
어. 아우, 시원해. 아우, 야, 좋다. 어, 야, 좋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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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, 요놈 봐라. 잘하네.
내가 진짜 살다 살다 별일을 다 겪어.
뭘.
다혜야. 야, 웃지마, 무서워.
야, 빡빡 긁어.
됐어?
아우, 시원해.
됐어, 이제?
아이, 더 시원하게.
이제 만족해? 아유!
아이씨! 야!
어?
언니, 이거 옷 일주일 입어야 돼.
진짜로?
응.
왜?
내가 이거 좋아하거든.
뭔 개소리야. 됐어, 이제?
어.
됐지? 아, 진짜 힘들어. 됐어? 잠깐 기다려.
그리고 이걸로 해줘야지.
아, 잠깐만, 아직 안 짰어요. 아우, 꾸정물 나오는 것 같은데?
아니야!
3일 만에 감는다며.
이걸로 하고 세수도 시켜줘.
뭐라고 했어?
세수도 하고 이빨도 닦여줘. 오케이?
어. <laughs> 언니 미역 같은데?
아, 빨리 말려야지.
알겠어. 아, 진짜 힘들어. 이거 진짜, 이거.
왜 언니 뒷덜미를 그어라? 아니, 왜 물이 닿지도 않고 니
됐어? 뭘로 해야 돼?
요거.
이거?
응. 목 조르는 거 아니야?
머리털 다 뽑아버리네.
아니, 너 목 조르는 거 아니냐고, 지금.
<laughs> 조용히 해!
아, 잠깐만, 잠깐만.
어.
아!
<laughs> 아니, 내가 엄마 얼굴도 이렇게 누가. 언니, 근데 되게 부드럽다. <laughs> 됐어. 아, 힘들어. 아, 진짜 욕해도 돼?
나. 아, 욕하지 마. 언니한테 욕이 어딨어.
언니, 왜 칫솔이 이렇게 노래? 봐봐. <laughs> 진짜 완전 노래.
귤 먹어서 그래. <laughs> 언니가 아파서 귤을 많이 먹어서 그래.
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, 진짜. 어떡해? 언니, 아, 오지 마. 이 해봐, 이. 언니 진짜 오래됐나 보다, 이거. 양치 안 한 지 오래됐지?
왜?
언니 피나. 무서워.
아니, 언니!
뭐?
피나 이마에.
나 왜 이래 해야지?
아, 더러워. <laughs> 빨리 그만. 아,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?
아니, 다 그만하는 게 어딨어.
뷰티 교실. 뷰티 클래스. <laughs> 인중해줘. <laughs> 이거는 손에 바를게요.
아니, 나부터 하고 해줘야지.
좀 발에도 좀 바르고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진짜. 발에 바르면 어떡해.
발에 바르고 나서 이제 얼굴에.
아니야!
톡톡 치면서, 아, 말복아 저기 가만있어봐.
웃지 마.
<laughs> 트러블이 왜 생겨? 막 얼굴인데. 아니, 나를 봐봐.
아, 얼굴이 따가워!
왜 따가워? 따가울 리가 없어.
몰라, 갑자기 너무 따가워.
진심이야. 따가울 리가 없어.
아, 얼굴이 막 화해.
됐니?
<laughs>
됐니?
언니한테 됐니가 뭐야.
됐어?
됐어요?
됐니요? 됐다, 됐다, 됐다. 됐어. 앵간히 해.
<laughs> 이제 머리를 말려줘.
아하, 엄마! 진짜. 아, 집 갈 거야. 진짜 때리고 싶어. 조용히 해줘.
언니한테, 이게 언니한테 막, 야! 빨리 해, 똑바로!
아니, 하고 있어.
아니, 나한테 집중하라고.
하고 있잖아. 말복아, 도망가!
야!
하고 있어.
아니, 왜 얘를 만져, 나를 해줘야지. 야!
아, 다 말했어. 진짜, 진짜요.
똑바로 안 하냐!
아니, 진짜, 진짜 미사야 돼.
왜 이렇게 성의 없이 하니?
언니, 성의가 이렇게 생겼냐고, 지금.
어? 자, 머리 이제 비껴주세요. 사랑이 안 느껴지는데?
사랑까지 느껴져야 돼, 이제?
<laughs>
진짜 가지가지 한, 정말로. 그래서 본명 불러도 돼?
어.
<laughs> 됐어.
다 됐어?
무슨 라푼젤인 줄.
예뻐?
아니, 내 스타일은 아니야.
귀도 파줘야지.
아, 진짜 개소리 하지 마.
<laughs> 언니한테 말을 아주 잘하네.
아, 힘들어. 아유, 아유, 힘들어.
야, 네가 뭐 했다고 힘들어.
힘들다. 사는 게 힘들지 말보가. 괜찮아요. 너무 힘들어 죽겠지만.